생명화학공학과 최시영 교수입니다. 세내기 세미나에서 우리 랩에서 하는 일들에 관해서 이제 몇 개의 동영상으로, 하나가 아니고 몇 개의 동영상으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됐는데요. 그 첫 번째로 이산화탄소, 온실가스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을 보시면 되게 섬뜩하죠. 2019년, 지금은 2020년이죠. 2020년에 현재는 아직 살기 괜찮죠. 근데 이제 2000 땡땡년이 되면은 정말 이렇게 지옥과 같은 이런 현상이 진짜로 벌어질까? 생각만 해도 무섭죠. 그렇지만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은 현실로 다가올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얼마나 심각한가를 보면은 이건 이제 2018년 말에 이제 업데이트된 보고서인데요. 보시면은 global emission이 지금 보면은 대략 한 2010년도 기준으로 50기가톤 정도가 해마다 나오고 있습니다. 50기가톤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대로 이렇게 지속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따라가겠죠. 이 선을 따라가고 이거는 이제 에러 범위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2100년이 됐을 때 지구의 온도는 약 4도에서 5도씨가 평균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무것도 안 했다고 했을 때. 현재 이제 우리 정책들이 있는데요. 이제 기후변화에 관한 정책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한 그대 현 상태에 한 50기가톤 정도를 유지하거나 아니면은 살짝 늘어났다가 유지하는 정도를 하게 되면 2100년이 되면은 평균 기온이 3도씨 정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굉장히 optimistic한 사람도 3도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타겟으로 삼고 있는 것은 지금 약 2도씨 이하를 타겟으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가 2도씨 이하를 타겟으로 삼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이제 전문가들의 예측이냐면 탄소의 emission을 거의 0으로 맞춰야 됩니다. 여기 보면 탄소의 emission을 거의 0으로 맞춰야만 2060년에서 70년 정도에 우리가 탄소를 내뱉는 게, 우리가 이제 이산화탄소를 내뱉는 게 이렇게 0으로 맞춰야만이 대략 한 1.5도씨 정도 상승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꽤 높은 값이죠. 그렇지만 어쩔 수 없어요. 지금까지 이미 우리가 배출해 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더 떨어뜨릴 수는, 계속 유지할 수는 없고 올라가는 것은 이제 기정사실인데, 4도씨, 5도씨가 올라가게 되면 아까와 같이 이런 정말 지옥과도 같은 현상들이 굉장히 잘 벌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2015년에는 이제 파리 기후 협정이 이제 맺어졌습니다. 그래서 파리에서 국가별 온실가스를 2030년까지 이제 얼만큼 제출할 건지 목표를 각각 제출하게 했고, 이제 각 나라별로 우리나라를 포함해 가지고 얼마나 온실가스를 감축했겠는지를 이제 제출을 하게 됐고요. 국가별 이제 장기 저탄소 발전 전략도 이제 제출을 올해까지 이제 제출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큰 문제죠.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하면 줄이고 탄소를 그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0으로 맞출 수 있을지. 이제 감축 방안에는 이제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막을 것이냐. 우리가 화석연료를 쓰지 않고 RES는 Renewable Energy Source입니다. 태양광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력, 풍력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Renewable Energy Source를 이용해 가지고 전기를 생산하는 방법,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이제 가장 조금만 사용하면서 그래도 유지를 할 것이냐라는 거는 이제 다양한 그 분야에서의 이제 효율을 높이는 방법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재활용하는 방법들. 이 CCU라는 거는 Carbon Capture and Utilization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런 카본들을, 온실가스들을 잡아다가 다시 사용할 것이냐, 그러니까 다시 재활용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dispose of는 어디다 이제 버릴 것이냐, 카본을 캡처해 가지고 carbon capture and storage인데 카본을 캡처해 가지고 이제 저장을 할 것이냐라는 이제 그런 문제들로 이제 크게 이 해결 방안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앞서서 다른 분들께서 많이 이제 설명을, 다른 교수님들께서 많이 설명을 해주셨겠지만, 우리 lab에서 하는 것들은 CO2를 포함하는 재활용이 가능한 고분자 제조 이제 공정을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보면은 어떻게 보면 요 두 분야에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CO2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다양한 종류의 고분자를 개발하고 이 고분자들의 성능이 실제 다른 플라스틱, 일반적인 플라스틱보다도 훨씬 더 우수하거나 아니면은 그에 상응하는 그런 물성을 갖는 이런 플라스틱들을 개발하고요. 또한 어디까지 설계를 해서 개발을 하냐면 이런 고분자들이 재활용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성질을 보유할 수 있도록 이런 고분자를 개발하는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플라스틱 재활용하는 것이 지금도 잘 안 이루어지고 있죠. 지금도 잘 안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미리서부터 디자인해 가지고 이산화탄소로부터 출발해서 고분자를 만들고 이 고분자들이 완벽하게 리사이클링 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체인을 갖출 수 있어서 우리가 온실가스를 좀 줄이고 온실가스를 이제 포집한 온실가스, 캡처한 온실가스들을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